올해 신고된 고위공직자 평균 재산은 십사억 천만 원으로 지난해보다 일억 삼천만 원 늘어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정부 부처 고위공직자 다섯 명 가운데 한 명은 여전히 다주택자였습니다. 임현철 기자입니다.
고위공직자 천팔백팔십오 명에 대한 올해 재산 변동사항이 공개됐습니다. 일 인당 평균 재산은 일 년 새 일억 삼천만 원 늘어 십사억 천만 원이 됐는데 전체 고위공직자 중 팔십 퍼센트가 재산이 지난해보다 늘었습니다. 먼저 청와대 참모진 중 재산이 가장 많은 사람은 서훈 국가안보실장으로 지난해보다 삼억 원 가까이 늘어난 사십오억 삼천삼백만 원을 신고했습니다. 문재인 대통령은 이십억 칠천육백만 원을 신고했는데 퇴임 후 사용할 사저터를 매입하면서 부동산 보유액이 늘었습니다. 집이 두 채 이상 있으면 처분하라는 정부 여당의 지속적인 권고가 있었지만 중앙정부 고위공무원 칠백오십구 명 가운데 백사십팔 명은 여전히 다주택자였습니다. 삼백 명의 국회의원 중에는 마흔아홉 명, 여섯 명 중 한 명꼴로 다주택자입니다. 국민의힘 의원이 스물아홉 명으로 가장 많았고 이어 더불어민주당 열네 명, 무소속 다섯 명, 열린민주당 한 명 순입니다. 열린민주당 김진애 전 의원은 본인과 배우자 명의로 십오억 사천만 원 상당의 서울 논현동 다세대 주택 세 채를 보유했고 인천 강화에도 단독주택 한 채가 있었습니다. 최고 땅 부자는 국민의힘을 탈당한 무소속 박덕흠 의원이었습니다. 본인과 배우자 명의로 서울 송파구, 강원도 홍천과 제주 서귀포시 등 마흔네 곳의 땅을 보유했는데 이들 토지가액은 이백이십억 원에 달했습니다. 중앙정부 공무원 중 보유 토지가 있다고 신고한 공직자는 전체의 절반이 넘는 삼백팔십팔 명입니다. 이 중 수도권 토지 보유자는 구십오 명, 삼 기 신도시가 포함된 지역의 토지 보유자는 열일곱 명으로 파악됐습니다. 정부는 집중심사단을 꾸려 재산 형성 과정을 면밀히 검증한다는 방침입니다.
토지 및 건물 소유자, 토지 신규 거래자 중 이상거래 의심자 등을 우선 선정하여 해당자의 부동산 취득일, 취득 경위, 소득원 등 재산 형성 과정을 검증하는 방식으로.
재산 공개 대상 공직자 중 삼분의 일가량인 육백사십사 명은 가족의 재산 고지를 거부했습니다. 티비에스 임현철입니다.